이야, 키위스. 아, 안 미끄러운가 저기 안에?
아, 여기 완전 빨랐어요.
아, 그래?
너무 너무 좋아요. 그렇죠.
우와, 이씨, 겁나 빨리 가네, 이씨. 우와, 못 쫓아가겠다. 와, 어떡하지? 겁나 빠른데? 와, 나 미끄러지는 거 아니야? 모르겠네. 왜, 왜, 왜. 역시 로컬들이라서 빠르구만. 우리도 명봉에선 빠른데. 오, 노면 좋다 근데. 야, 퓨리 형님 코너도 잘 도나 보다. 겁나 빠른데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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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어우,
그러니까
괜찮.
확 돌아가네 그냥 여기서.
오,
저번에도 저번에도 여기서 누가 넘어졌는데.
찍었어야 됐는데. 야, 그 둘이서부터 그냥 슬립이.
스톱! 다행이다. 너 잡을 수 있어. 와, 이씨, 너무 빨라. 오우, 씨. 뭐지? 그거네? 그, 그, 그거 뭐지? 그거? 아씨, 이름을 까먹었어. 커, 커티, 커티. 아, 맞아. 오, 뭔 소리야? 아, 엠티비 이사님의 사진 촬영. 우씨.